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백여섯 번째, 오늘의 영화는 To Joy, Ingmar Bergman 감독의 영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영화고요. 저는 Ingmar Bergman 감독의 영화는 한 열 작품 이상 다음에 멤버십으로 하게 될 때 첫 번째로 등장을 시킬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위대한 감독이고요. 너무나 또 배울 게 많은 그런 영감의 감독이기도 합니다. 연극뿐만 아니라 그 문학적인 소양도 너무나 뛰어나서요. 처음에는 시나리오 작가부터 시작을 했죠. 당시에 유명했던 구스타프 몰렌더 감독부터 해서, 그러면서 이제 천구백사십육 년에 크리즈라고 위기라는 첫 번째 본인의 영화를 시작해서요. 지금 이 영화가 천구백오십 년 영화니까 사 년 이후의 영화입니다. 그럼에도 벌써 사십구 년 바로 전의 작품인 갈증과 더불어 어느 정도의 양식을 벌써 완성시키고 있어요. 그런 부분이 천구백오십 년에 그 위대한 영화들로 이어지고, 그리고 육십 년, 칠십 년 세계 가장 위대한 감독의 반열에 들 수 있는 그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에게 있어서 영화는 하나의 삶의 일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야말로 삶의 모든 고민들을 이 영화 안에 쏟아부어서 거기에서 답을 찾아보고자 하는 그런 영화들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처음의 시기의 영화는 예를 들어서 같은 해 천구백오십 년에 또 다른 영화를 만들었는데 전적으로 제작사의 요청으로 만든 그런 영화, 아직까지 자유롭지는 못했던 거죠. 근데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에 그 유명한 제칠의 봉인, 그리고 산딸기, 그 다음에 이런 영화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으면서 이제 독립적인 감독이 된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회고 때도. 나는 솔직히 나 자신을 위해서 영화를 만들었다. 엄청난 그 어린 시절에 강압적인 교육을 받았고요. 또 그런 데서부터의 어떤 결핍 같은 부분이었던지 여성 편력이 엄청났죠. 그 같이 공연했던, 작업에 참여했던 뭐 해리엇 앤더슨부터 그 비비 안데르손, 그리고 나중에 리브 울만까지 대체적으로 중요한 배우들하고는 다 내연의 관계가 있었고요. 결혼도 다섯 번 정도 했었고요. 그리고 삶 자체가 끊임없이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에서 엄청난 또 고뇌와 그 안에는 철학적인 고뇌, 종교적인 고뇌, 심지어는 그 예술적인 고뇌까지 다 포함을 해서요. 그런 부분을 영화라는 수단을 통해서 그 안에서 던졌고, 그리고 영화를 만드는 과정 안에서 그 해결, 그리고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았기 때문에 그의 영화를 보고 있는 거는 거의 그의 삶의 고뇌를 잃는 부분하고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개인적으로 예전에 우리가 그 시네필이라고 하죠. 영화광으로서 이렇게 한 삼, 사십 년 전에 지냈을 때 Ingmar Bergman 하면 반드시 봐야 되는 작품 중에 하나가 제칠의 봉인, 그리고 산딸기, 그리고 페르소나 같은 작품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 모든 서른여덟 개, 천구백구십이 년에 제가 파리에 있을 때 Ingmar Bergman 감독 전체 작품 회고전을 했었어요. 네, 그때 서른여덟 편 영화를 상영을 했었는데요. 또 과거로 이렇게 회귀를 하게 되네요. 네 작품은 그동안 한 번도 상영이 된 적 없었던 작품을 그때 상영을 했고요. 너무나 귀중한 기회였죠. 여러 영화관에서 상영을 했었는데 뤽상부르크 정원이라고 있습니다. 파리 시민들의 휴식처가 되는 아주 드넓은 벤치들도 많이 있고요. 거기에서 뭐 잠봉베르 같은 샌드위치를 가져와서 먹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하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잠봉베르 모르는 분들이 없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 오면 모든 게 세련돼지고 고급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당시에 제가 느꼈던 잠봉베르는 너무나 투박한 잠봉베르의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세련된 맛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그 뤽상부르크 정원에서 쭉 아래로 내려가서 센네 쪽으로 가다 보면 센네 바로 옆에 생미셸 분수대가 나오거든요. 그 옆에서 제가 한동안 꽤 오래 살았었어요. 그 지베르 조셉이라는 일 층에 서점이 있는 그 건물에서 살았었는데 그 구역을 까티에 라땡에서 라틴 지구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중간 지점, 뤽상부르크에서 생미셸 분수대까지 거리의 중간 지점에서 좌회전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걸 어, 휘데세골이라고 학교의 거리 뭐 이런 뜻이죠. 그 골목 안에 영화관이 많아요. 거기서 쭉 가다 보면 오데옹이 나오는데 오데옹은 또 연극하는 그런 공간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극장 몇 개, 그리고 그 휘데제골에서 소르본느 파리 사대학 쪽으로 오른쪽으로 잠깐 틀어도 거기에 뒷골목에 영화관들이 조그만한 게 한두 개 있습니다. 그 총해서 네 개 정도, 다섯 개 정도 그런 영화관에서 이 Ingmar Bergman 어, 작품전을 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서 서른여덟 편 다 보기 위해서는 거의 밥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린 배를 움켜잡고 대신 정신적인 만족감은 엄청난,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그런 기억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그 브로셔를 꺼낸다는 거는 예전에 그 기억을 소환하는 거고요. 누구보다도 제가 처음으로 그렇게 모든 전 작품을 본 감독은 잉그마르 베르이만이 첫 번째 경험이었습니다. 네, 이 브로셔가 천구백구십이 년이니까 거의 삼십이 년 전으로 돌아가는 거네요. 베르이만 L'intégrale 해서 천구백구십이 년 파리에서 이 전체 작품을 가지고 상영을 했던 그런 브로셔입니다. Visages de Bergman 해서 베르이만의 얼굴들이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했네요. 참 합당한 제목이네요. 베르이만 감독의 영화에서 얼굴은 일상적인 얼굴이 아닙니다. 얼굴 그 자체가 하나의 영혼을 담는 그런 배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의 paysage, 풍경이 되기도 하고요. 특히나 커플 간에 서로의 그 고뇌, 정신적, 인간적, 종교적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뒤섞여 있는 건데요. 특히나 표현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어, 영화가 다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래서 그런지 Silence, 침묵이라는 제목하고요. Communion이라는 영화 제목도 있습니다. 일종의 그 소통의 문제를, 소통의 불가능성을 얘기하는 그런 영화들이 많고요. 심연의 그 고뇌를 꺼집어낼 수 없는 그런 고통이 다 고스란히 얼굴에 표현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초창기부터 특히나 그 절정을 이룬 영화가 페르소나 같은 영화인데, 그 전에 초창기부터 이미 클로즈업 장면들이 그런 부분을 많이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차차 제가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드릴 것 같고요. 어, 프랑스와 트뤼포, 특히나 누벨바그의 젊은 평론가들이 Ingmar Bergman 감독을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그 트뤼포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트뤼포 se souvient de John Marek Jeux d'été. 존 마렉이라는 영화 있어요. 그 여름날의 유희들, 놀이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무허가 막강극이라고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자, 프랑스와 트뤼포의 얘기입니다. Je ne sais pas à cette époque si j'avais vu ou non John Marek. Mais le film de Bergman a été un événement pour moi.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 시절 존 마렉 이 영화를 봤는지 안 봤는지 나는 확실치는 않아. 그렇지만은 베르이만의 영화가 나한테 하나의 사건이었으면 틀림없어. 이 얘기 사건이라는 거는 어떤 어마어마한 영감을 준 하나의 그 특별한 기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Euh, c'est le film qui m'a donné l'impression que tout le monde peut écrire c'est des dialogues des films. Dis-moi que moi, en tout cas, je pouvais en écrire. 어, 중요한 부분이에요. 베르히만의 영화를 보면서 아, 나 그 영화에 대한 대사를 쓸 수 있겠더라 하는 그런 느낌을 줬다고 합니다. 그 베르히만의 대화를 보면요, 그 안에 즉각적인 생동감을 좀 느낄 수 있어요. 되게 일상적이면서 그 안에 단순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에 엄청난 또 심연의 깊이를 가지고 있는 게 베르히만의 대사입니다. 그 자신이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모든 고뇌, 일상의 고뇌, 결별, 그리고 이별의 아픔, 그리고 다시 그 어, 만남을 갖고 싶은 그런 느낌들, 종교적, 철학적인 고민들, 그런 게 모두가 다 담긴 게 영화잖아요. 그 영화를 통해서 자기가 치유되고 빠져나오려고 했기 때문에 그 안에는 모든 게 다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안에 진실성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c'était idée naturelle. 아, 나 너무나 그 당연한 자연적인 거였는데 écrire ce qu'on dit dans la vie, ce qu'on a entendu. 내가 평소에 얘기하고 사람들이 얘기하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들은 것들을 그대로 다시 옮기면 되겠더라고, 이런 느낌이죠. Jean Marais qui a vraiment déclenché en moi cette envie. Je me suis dit au fond je peux écrire des scènes d'amour. 어, 중요한 부분이에요. 존 마렉이라는 이 영화가 결국 나한테 이런 열망을, 쓰고 싶은 열망을 직접적으로 동기화시켜준 그런 영화다. 그리고 나는 특히나 이 사랑 얘기를 잘 쓸 수 있을 것 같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프랑수아 트뤼포, 어, 너무나 그런 부분에 뛰어난 감독이죠. 일단 문학성이 너무 어, 뛰어나고요. 감수성, 그리고 책을 엄청 좋아하는 감독이잖아요. 제가 보면 그의 영화 중에서 그런 이유에서 저는 프랑수아 트뤼포가 나중에는 상당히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처음에 사백 번의 구타, 그리고 일련의 영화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하기는 했어요. Tirez sur le pianiste, 피아니스트를 쏴라, 이런 형식적인. 그러다가 나중에는 일종의 당신이 그렇게 공격했던 프랑스 고전 영화에 대해서 당신 역시 고전이 되고 말았지 않냐 할 말은 없는 거죠. 근데 프랑스와 트뤼포 영화에는 나름대로 여성을 다루는 방식이라든지 그리고 대화의 섬세함, 서정성은 엄청난 감독이에요. 저는 특히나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대륙과 두 명의 영국 여자들이라는 장 피에르 레오 나오는 영화를 제일 좋아합니다. 섬세함과 그런 영국의 풍광과 더불어 너무나 아름다운 영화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프랑수아 트뤼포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 특히나 어, 베르이만에 대해서 여인을 다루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Comme l'œuvre de Ophüls et de Renoir, celle de Bergman est dédiée à la femme. 그러니까 오필스, 막스 오필스죠. 제가 다뤘습니다. 여기 동영상에서는 두 개 영화 소개해 드린 것 같아요. 하나는 포획이라는 영화하고요. 또 하나는 그 미지의 여인에게서 온 편지, 존 폰테인 나오고 루이 주르당 나왔던 그 영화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오필스의 정수 같은 영화들은 제가 아직 소개를 못 드린 것 같아요. 나중에 Le Plaisir, 쾌락, 그리고 특히나 그 롤라 몬테스, 최고의 작품 중에 하나죠. 그 비운의 여인의 운명이죠. 서커스에서 그러다가 나중에 그 바비에르 왕까지 연인이 되었는데 결국은 추락을 해서 하나의 동물원 원숭이처럼 서커스의 구경거리로 전락한 그 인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삶의 의미를 되돌아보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거기서도 주인공이 이제 롤라 몬테스 여인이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영화 보면 마담 드라고 정말 좋아하는 서정성 짙은 그런 사랑 영화죠. 대표적인 배우는 다니엘 다리유. 제가 그 메이어링에서 샤를 보아이에하고 나오는데 역시나 재회에서 부부로 나옵니다. 거기서는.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은 비토리오 데시카가 배우로서도 엄청 뛰어나서 그 영화에서는 다니엘 다리유하고 서로 사랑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외교관이죠. 그 영화도 엄청난 영화고요. 그리고 라홍드, 윤무 이런 영화도 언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르누아 영화도 제가 최근에는 랑주씨의 범죄 같은 영화를 다루고 그전에도 르누아 영화 예전에 제가 올렸는데 다 저작권 때문에 날라간 그 The River, La Fleuve라고 하는 그 인도 배경으로 한 영화, 제가 역시나 엄청 좋아하는 어, 영화입니다. 여기서 프랑수아 트뤼포는 비교를 해보는 거죠. 오히려 르누아보다는 오필스가 더 베르이만하고 좀 가까운 것 같더라. 그러면서 두 영화를 대비를 시킵니다. La Nuit des Forains, 포랭의 밤. 포랭이라는 거는 떠도는 그런 연극인, 그걸 뭐라고 하죠? 희극인, 유랑극단, 유랑극단의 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네요. 이 영화하고 롤라 몬테스하고 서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얘기는 이렇게 프랑수아 트뤼포는 생각을 하는 거죠. 르누아는 nous convie à regarder ses héroïnes à travers les yeux de ses partenaires mâles. 어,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장 르누아르 감독은 그 여인들을 보여줄 때 그 대상이 되는, 상대가 되는 그 남자를 통해서, 남자의 시선을 통해서 여인을 보여주는데, 오필스하고 베르이만은 ont tendance à montrer les hommes tels qu'ils se réfléchissent dans les prunelles féminines. 아름다운 표현이네요. 여인의 눈동자 안에서 사고하는 그런 남자들을 보여준다. 다시 말해서 어떤 얘기냐면요, 이 막스 오필스, 특히나 이 Ingmar Bergman은 여인의 시선을 통해서 남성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들은 특히나 하나의 정형화돼서 표현이 됩니다. 그렇게 그 바운더리가 넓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모든 뉘앙스는 여인의 뉘앙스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인의 뉘앙스의 그 미묘함에 따라서 남성의 그 정형화된 그런 부분도 생기를 얻었다가 그 안에서 여러 가지의 그 움직임을 가-, 같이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저는 그 마치 등불 같은 거예요. 그림자를 밝히는, 그리고 사물을 밝히는 등불 같은 역할이 일종의 여인들의 그런 시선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Ingmar Bergman처럼 여인을 잘 다루는 그 섬세함을 포착하는 감독도 드문 것 같습니다. 그 자신이 엄청난 여성 편력을 가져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배우들의 면면을 한번 보세요. 그 Ingmar Bergman하고 작업했던 초창기부터 제일 유명했던 배우는 해리엇 앤더슨, 그리고 비비 안데르손, 그 다음에는 에바 달벡 같은 배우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면 엄청난 심연을 표현하는 최적화된 그런 배우인 잉그리드 튤린, 그리고 그 산딸기에서 며느리 역할을 맡았던 그 잉그리드 툴린입니다. 그 뒤에 엄청나게 많이 특히나 중요한 난이도 있는 작품에 많이 등장을 하고요. 마지막에는 드디어 그 리브 울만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배우 이외에도 오늘의 그 소개시켜 드리는 이 영화 To Joy에서의 여배우, 제가 선호하는 배우 중에 하나입니다. 그 눈을 가지고 연기하는 그 십 년의 자연스러움, 그런 부분 때문에 나중에 이제 또 제가 그 배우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얘기로 넘어가는지 한번 볼까요? 에릭 로메르에 대해서도 이제 좀 에릭 로메르가 나름대로 Le goût de la beauté, 아름다움의 취향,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요약해드리면, 에릭 로메르가 그때 누벨바그의 좌장 같은 나이도 많고 그리고 교수적인 느낌이 있어서 실질적인 브레인 역할을 합니다. 에릭 로메르 영화도 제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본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중간중간에 잘 꺼내들지 않게 되는 그런 영화 같아요. 어, 언제 한번 <laughs> 에릭 로메르도 다시 한번 되돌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베르이만 같은 그런 특별한 감독의, 어, 영화들도 우리가 소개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은 유명하지만 실질적으로 베르이만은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까지는 스웨덴 자국 내에서만 알려진 감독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시점에 자기의 그 평가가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자 나름대로 엄청 고뇌도 많이 느꼈습니다. 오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다가 오십육 년에 제칠의 봉인, 이 영화가 국제적으로 성공하고 연이어 그 다음에 만든 산딸기까지 세계적인 호평을 받으면서 국제적인 명성의 감독으로 이제 어, 올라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누벨바그하고 그때도 갑자기 이제 이렇게 떠오른 신예 같은 느낌이 좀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베르이만 같은 감독을 알리는데 좀 노력을 하자, 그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얘기가, 저는 이 부분 상당히 그 재미있게 생각을 합니다. 앙드레 테시네라는 감독이 있어요. 아주 또 섬세한 감독이죠. 그 감독은 이 베르이만 영화에서 약간 공포스러움 그런 거를 갖다가 연상을 시킨다고 합니다. 사실 북구의 그런 마녀들이 등장하는 그런 영화들, 칼 데오 드라이어의 영화도 있지만 그런 영화 안에서 북구의 음산한 기운 안에서의 공포스러움을 느끼는데, 우리가 공포 영화 하면 천구백이십 년대 무르나우의 그 노스페라투 같은 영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노스페라투에 나오는 그 뱀파이어의 이미지를 Ingmar Bergman은 얼굴, le visage로 그 대상을 바꿔버렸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무기를 바꿨다는 거죠. 더 이상 뱀파이어가 아니고 대신 사람 얼굴이 공포의 대상의 도구가 되는데 오히려 그 공포는 더 두드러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Il se trouve que les sorcelleries nordiques ont changé d'arsenal. 무기를 바꿨다. Le visage humain, 인간의 얼굴이 a remplacé, 바꿨다. 교체시켰다. Le grotesque vampire, 기묘한 뱀파이어를 오히려 인간의 얼굴로 이렇게 바꿔버렸고요. 그리고 notre peur n'a cessé de grandir. 그렇지만 우리의 공포는 계속해서 그 더 커지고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한번 쭉 둘러볼까요? 어떤 영화들이 있나? 천구백사십육 년 위기, Crise부터 해서 Il pleut sur notre amour, 우리의 사랑에 비가 내린다. 그리고 Éternel Mirage. 중요한 영화는 어, Ville portuaire, Prison부터 해서 이제 그 La Soif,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 갈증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Ingmar Bergman 스스로 얘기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 형식에 귀착을 한 것 같다. 그 다음에 Vers la joie, 오늘의 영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Jeux d'été, 그리고 L'attente des femmes, 아주 훌륭한 영화죠. L'attente, 여인들의 기다림이라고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걸 여자들의 꿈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니카와의 여름, 이때부터 수작들이 나오는 거죠. La Nuit des Forains, 아까 말씀드린 영화고요. Leçon d'amour, 사랑 레슨. 그 다음에 엄청난 작품이 천구백오십오 년 Sourire d'une nuit d'été, 여름밤의 미소.
엄청난 영화죠. 그리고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에 Le Septième Sceau, 제칠의 봉인, 그리고 Les Fraises Sauvages, 천구백오십칠 년에 그 유명한 산딸기, 그리고 오십팔 년에 인생의 문턱에서, 그리고 오십팔 년에 Le Visage, 이거는 얼굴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 우리나라 그 제목은 마법사입니다. 그리고 La Source, 처녀의 샘, 그 다음에 Du Diable, 악마의 눈, 그 À travers le miroir 쭉 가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주 그 진지한 느낌의 침묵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영화들이 Les Communions. 이 영화도 우리나라에서는 communion 하면 소통, 성체 배령자들 이런 뜻인데 이거를 겨울빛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 영화부터 Le Silence, 침묵 이런 영화들이 무거움이 드리운 영화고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제 페르소나, 드디어 최고의 역작 중에 하나죠. L'Œil du loup, 늑대의 시간, La Honte, 수치, 그리고 이제 어, Une Passion, Le Lien 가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대단한 작품이 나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Cris chuchotements, 어, 외침과 속삭임, 너무나 중요한. 그 다음에 Scènes de la vie conjugale, 일종의 부부의 풍경 이런 느낌이죠. 이 영화를 이어받는 게 이제 이천사 년의 마지막 영화 사라방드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사 년 영화 La Flûte enchantée, 모차르트의 오페라 마술피리, 엄청난 영화고요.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에 가을 소나타, 유명한 영화죠. 그리고 이제 독일 체류시에 만든, 완전히 독일 배우를 써서 만든 De la vie des marionnettes, 마리오네트의 인생. 그리고 제가 제일 완성도가 높고, 어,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 파니의 알렉산더. 그리고 이제 그 연습이 끝난 뒤 해서 Après la répétition 하고 나서 여기서 한두 작품 빠졌어요. 그리고, 어, 계속해서 작업을 하는 게 텔레필름, 티비를 위한 영화를 많이 만들다가 이천사 년에 드디어 사라방드. 이 베르만의 영화에서는요, 그 영화 이런 부분 이외에도 엄청나게 중요한 게 음악의 운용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특히나 가장 좋아했던 악기가 첼로거든요. 그래서 후반부에서는 사라방드 같은 데서도 바흐의 첼로의 곡들이 나오고요. 첼로 연주들이 아주 그 심연의 그런 깊이를 자아내는 그런 장면이 많습니다. 오늘의 영화는 전체 필모그래피 중에서 가장 고전적인 음악들로 해서 모든 영화가 어, 구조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오늘의 그 바로 To Joy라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저는 그 영화 안에서 고전음악을 사용하는 방식의 어, 엄청난 그 영리함에 어, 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보면 이 Ingmar Bergman은 사실상 음악적인 소양도 엄청났지만 계속해서 그 음악 감독하고 작업도 엄청나게 보통 보면 린트그렌하고 작업을 제일 많이 했거든요. 자, 여기서 보면 에릭 노트그렌. 대부분의 초창기의 그 영화들은 에릭 노트그렌이 다 작업을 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조금 특이한 영화들이 필요해요. 여기서 보면 페르소나 같이 좀 서로의 소통 불가능, 그리고 서로의 이면 이런 걸 보여주는 그런 음악에서는 락스 요한 베를러 이런 음악가들이 이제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또 미니멀리즘 음악을 하던 그 이반 렌리든이라는 또 음악 감독이 있습니다. 음악 감독은 실랑스, 침묵이라는 영화에서 또 아주 그 미니멀적인 어, 색채를 주는 그런 음악을 좀 도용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이 들라비데 마리오넷 같은 이런 독일 영화에서는 울프 빌헬름이라는 또 음악 감독, 그러니까 음악 감독 안에서도 상당히 그 다양한 그런 시도를 했고요. 그리고 그 폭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네 번째 부인이죠. 그래서 천구백오십구 년부터는 음악을 운용하는데 그 조언을 또 많이 받죠. 천구백오십구 년에 네 번째 결혼했을 때 그 부인이 에스토니아의 유명한 피아니스트였어요. 카비 라레타이라고요. 그래서 그, 그 부인을 통해서 나중에 소나타 도톤 같은 영화부터 해서 가을 소나타 여러 가지 영화의 음악적인 또 조언을 어, 많이 받죠. 그리고 또 촬영에 있어서도 처음에는 이 촬영 감독 군나르 피셔하고 대부분 이제 작업을 해요. 그러다가 천구백오십구 년 이때 갑자기 이 락수스 처녀의 샘 때 이때 처음으로 작업을 누구랑 하냐면 이마즈 스벤 니키비스트. 이때부터 해서 레이드 디압을 빼고 그 다음에 À travers le miroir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그 스벤 니크비스트하고 끝까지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대체적으로 이 정도 하면서 본격적으로 서서히 영화로 한번 들어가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